수정사유가 재화의 환입일 경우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화의 환입 수정세금계산서 발행이란 당초 공급한 재화가 일부 환입되어 기존에 발행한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정하여 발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경우 재화가 환입된 날을 작성일자로 기재하고 환입된 금액만큼 부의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합니다. 간편 씨엠에스에서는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 시 수정세금계산서 자동 생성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하기 위해 증빙센터, 전자세금계산서, 건별 발행 메뉴를 클릭합니다. 세금계산서 발행 현황에서 수정 발행하고자 하는 정발행 데이터의 작성일자를 지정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정발행 데이터를 선택 후 수정세금계산서 자동 생성을 클릭합니다. 수정세금계산서 항목에서 오. 재화의 환입을 클릭합니다. 수정세금계산서 재화의 환입창이 생성되면 정정사항에 따라 환입일자, 환입된 공급가액을 입력 후 엔터를 누른 다음 확인을 클릭합니다. 메시지 창이 생성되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수정 발행 탭으로 이동되고 자동 생성된 수정세금계산서 내역을 확인합니다. 정발행 전자세금계산서 내역을 확인하고자 한다면 원본 취소 자료 조회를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행을 클릭 후 메시지 창이 생성되면 확인을 클릭한 다음 발행 내역을 재확인 후 예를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암호를 입력 후 확인을 클릭하면 환입된 일자로 환입된 금액만큼의 수정세금계산서 발행이 완료되고 국세청으로 즉시 전송됩니다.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 후 정상적인 전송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세금계산서 발행 현황을 통해 발행 결과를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재화의 환입 수정사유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